안녕하세요. 동남아TV 이조입니다. 예, 동남아에서 돌아와서 지금 자가격리를 하는 기간 동안 좀 쉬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런저런 기관들에서 쉬지를 못하게 만드네요. 이번에는 IMF입니다. IMF가 지난 4월에 World Economic Outlook이라는 보고서를 통해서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이 올해 마이너스 3%까지 하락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낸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그 전망 보고서의 업데이트본을 내놨습니다. 보통 이렇게 짧은 기간에 업데이트를 내놓지는 않는데 보통 봄에 한번, 가을에 한번 내놓는데 이번에는 코로나 상황을 염두에 둬서 다시 좀 더 정밀하게 조사를 해서 내놓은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는 동남아 국가들도 대부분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럼 어느 국가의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많이 하향 조정됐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방금 말씀드렸던 IMF의 World Economic Outlook의 업데이트본입니다. 올해 그리고 내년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이렇게 내놨습니다. 왼쪽에 global economy, 세계 경제부터 한번 보시죠. 4월에 전망했을 때는 마이너스 3% 정도로 전망을 했는데 이번 새로운 업데이트 전망에는 마이너스 4.9%로 거의 2%포인트 정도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선진국 같은 경우에 4월 전망에 마이너스 4.5% 정도로 마이너스 성장세가 그칠 걸로 생각했는데 마이너스 8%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4월 달에 예측했을 때보다 충격이 더 큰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흥지역 같은 경우에 4월 전망은 마이너스 1% 정도였습니다. 신흥지역 역시 마이너스 3%까지 하향 조정됐습니다. 현재까지 요 왼쪽 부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경기가 하방 압력을 받고 이후에 완만하게 우상향하면서 회복할 거다라는 전망을 IMF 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V자형 경기 흐름 혹은 U자형 경기 흐름 혹은 L자형 경기 흐름, 이렇게 다양한 흐름이 있는데 IMF가 이번에 전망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나이키 형태 급격하게 경기가 하락한 다음에 완만하게 회복되는 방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지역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2020년의 경우 1, 2, 3, 4분기 동안 대부분의 지역이 이렇게 마이너스 부분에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하지만 선진국을 제외한 다른 지역들은 대부분 이제 플러스 성장세로 2021년부터 회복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완만하게 회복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번에 내놓은 지역 단위별 성장률 전망치인데요. 전 세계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4.9%, 선진국 마이너스 8%, 그리고 신흥 지역은 마이너스 3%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선진국의 경우 유로 지역이 마이너스 10% 정도까지 하락할 거다. 참 이게 크게 하락을 하는데요. 특히 프랑스 마이너스 12%, 이탈리 마이너스 12.8, 스페인 마이너스 12.8, 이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그리고 독일도 마이너스 7.8%입니다. 이런 지역의 마이너스 성장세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자, 신흥 지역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덜하지만 인도의 마이너스 4.5%가 상당히 눈에 띕니다. 우리가 관심 있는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 정도로 보고 있고요. 러시아 마이너스 6.6, 라틴 아메리카, 근래 중남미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엄청난데요. 브라질과 멕시코가 각각 마이너스 9.1%, 마이너스 10.5% 정도 경제성장률이 하락할 거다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도 마이너스 6.8% 정도, 그리고 남아공도 마이너스 8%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한눈에 보기 좀 어려우니까 좀 잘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진국입니다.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마이너스 8% 정도까지 성장률이 하락할 거다라는 건데요. 지난 4월에 내놓은 자료에 비해서는 마이너스 1.9% 정도 조정이 된 거다라는 이런 설명입니다. 예. 다만 2021년에는 4.8%까지 성장세가 나올 거라고 그러는데 이 4.8%는 고도 성장세를 구현한 것이 아니고 2020년에 한번 많이 내려갔으니까 전년 대비 성장률이니까 기저효과 이미 많이 낮아졌으니까 조금만 성장해도 성장한 것 같은 약간의 착시효과가 여기 담겨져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신흥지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흥지역 마이너스 3%로 봤는데요. 4월달 전망치에 비해서 2% 정도 하향 조정됐다라는 뜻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인도의 마이너스 성장세가 상당히 눈에 띕니다. 사실 4월달까지는 인도가 마이너스 성장을 할 거라는 전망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6.4% 정도 하향 조정을 했다고 그러는데요. 즉 플러스 성장세에서 마이너스 4.5%까지 크게 하향 조정을 한 사례가 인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동남아 ASEAN 5개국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지난번에 마이너스 0.6에서 1.4% 정도 하향 조정이 추가로 돼서 마이너스 2%까지 내려갈 걸로 전망을 했고요. 러시아, 라틴 아메리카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지역들이 마이너스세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동남아만 좀 잘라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아세안 5개국 그리고 한국까지 한번 넣어서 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는 플러스 성장세가 날 걸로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IMF의 업데이트 본에는 인도네시아도 마이너스 성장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1%, 올해 마이너스 1% 정도 성장할 거다라는 전망을 4월에 했었는데 마이너스 0.9% 정도 하향 조정을 해서 마이너스 2.1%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말레이시아, 필리핀, 타일랜드도 하향 조정을 했는데 그냥 요 숫자만 보면 태국의 마이너스 7.7%가 되게 큰 마이너스 폭으로 보이는데 5월 24일 날 태국 중앙은행은 마이너스 8.1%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가혹하게 잡은 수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필리핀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4월달 전망치에서는 플러스 성장세였는데 필리핀도 인도네시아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성장세로 전망을 했습니다. 다만 그 마이너스 성장세 전망의 하락폭이 4.2%포인트나 된다는 게 눈에 되게 띄입니다. 상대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경제적인 충격이 덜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이 동남아 지역도 상당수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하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와 필리핀과 같은 대국들이 마이너스 성장세를 보인다는 게 긍정적이지 못한 신호인 것 같고요. 동남아 제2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는 태국이 마이너스 7.7%의 성장률이 머문다는 것도 우울한 것 같습니다. 이 전망치는 어디까지나 전망일 뿐이니까요. 앞으로 또 어떻게 달라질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망치를 기반으로 각국 정부와 기업과 가계가 또 나름의 대응을 할 테니까 얼마나 빨리 또 회복을 할 수 있을지 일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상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신청을 주시면은 보고서 링크나 원본 파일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장마 시즌도 시작됐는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